비티 이십이 번. 뭐야, 나도 이십이 번인데?
어?
어. 없는 캐는 다시 돌리나요?
네?
올케가 아니군요.
네.
아, 오케이. 아, 네, 그래야죠.
저 없는 게 많아요.
참고로 중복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이거 그 작곡가 같은데
어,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맞나?
맞나 작곡?
해독해! 해독해! 안 돼!
아! 뭐야, 평타에 죽은 게 아니었구나. 도망쳐!
뭐, 뭐, 뭐. 오, 쉣. 분명한 희생 당하더라도 가자 이거야? 어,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
자봉.
키키키키키키키으. 그 한 명은 본니이었고요.
어, 나 심학인데.
혹시 곡예사도 삼십육을 드나요? 어.
빛광이다.
<laughs>
다들 조심해.
<laughs>
아니, 저 우광 잘해요.
잘 하나요?
저 은근히 잘합니다.
<laughs> 오케이.
조각가 아있는데 버전인데.
작가보다 빨리 나온 친구.
어.
안토니오?
설마 요셉이냐?
요셉은 일 번 페이지입니다.
에이, 그, 아유, 너무, 너무, 너무 빠르다.
요새는 굉장히 초창기 캐예요.
네.
응, 그치.
무려 삼 시즌 캐릭터라고요.
<laughs> 삼 시즌.
네. 아, 언제적이야.
게임 시작함?
저 이제 잡음.
아, 맞네, 안토니오. 안토니오 맞아요.
안녕하세요? 어, 이게 맞았어?
어, 말도 안 돼.
아니, 개 잘하는데?
안토니오는 똥인데.
아니, 부코 진짜 개 잘하는데?
<laughs> 말도 안 돼.
어?
오.
부코 왜 이렇게 잘하지?
어? 엥?
부코 갑자기 각성했는데?
도른맨? 이건 아니지.
뭐야? 갑자기 또 멈췄는데?
왜 멈춰?
살았다.
<laughs>
어, 부코 개 잘함.
<laughs> 야, 그냥 다 맞아.
아니야, 부코 진짜 잘한다고.
아!
와우.
이렇게 돌리고 했는데. 될까요?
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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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. 아니야, 아직이야.
어어어, 이거 맞아?
아.
설마 왜 아드 없어?
뭐야? 아이고. 아니, 저 역시 인, 인격도 랜덤인가요?
니마. 키키키키으.
음, 음,
<laughs> 포워드 뭐야?
뭐야, 공유가 왜 이렇게 많아?
음.
비워드 아니지? 진짜 포워드임.
공유 스킨은 언제 사라짐?
<laughs>
쉣.
뭐야 시바네 인격.
예?
뭐야 백이십삼? 항해사 인격 왜 이래 시바 아닌가? 아 키킬 십이?
<laughs>
진짜 구라라고 해줘.
유치 없어?
아, 파국으로 흘러간다.
자랑은 아닌 것 같아요. 헤이! 어, 잘하는데, 근데? 저 거리에서 때릴 정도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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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쉣. 뭐야? 와우, 야, 너 잘한다.
아, 이게 안 됐네. 아니, 저기요. <laughs>
두려워요. 오지 마세요.
뭐야, 포코님.
어, 이게 안 됐어?
자꾸 아들 실종 사건.
어?
<laughs>
<laughs>
상작하던 뽑고 봉변.
이게 아, 맞네.
근데 항해사는 진짜로 대하였나요? 여섯 시였나요? 대하였네?
네.
안 돼. 어!
<laughs> 이마.
내가 자일할 때까지 기다려야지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그거 맞아?
어,
어, 그거 맞아?
뭐야, 뭐야, 뭐야.
뭐지?
우산인데요.
정탐자. 너 낭만 우산이구나.
언제적 우산을 들고 온 거야?
아, 힘들다. 벌써 힘들어. 아, 진짜 우산 싫다. 아, 왜 이런 개똥개가 걸려가지고는. 진짜 정모하시는 건가요, 여기?
다만 최선을 다해.
뭘 최선을 다해. 이미 망했는데.
죽어라!
아니, 설마 뭔데?
와, 실화냐?
님아, 저 이제 존재감 찼어요. 감사합니다. 제 키링녀예요. 보실래요, 님들?
<laughs>
<laughs> 이런. 아!
<laughs>
죽여줘.
에이씨.
<laughs> 죽여줘.
가세요. 가세요. 아, 싫어요. 가세요.
죽여줘.
가세요. 존나 슬픔.
뭐야, 안녕하세요?
구석 이 층 미치코다.
안녕하세요? 아니마, 뒤 그만. 미츠코도 사람임.
<laughs>
힘들다.
이미 죽었는데 사람인가?
아, 아 그런가?
함사원 버렸더니 골상?
왜, 왜 꼬라지가 이런가요? 꼬라지가 다 왜 이런가요? 화가 나네요.
개웃기네.
<laughs>
아, 심지어 나.
탓하려거든 도끼를 탓하십시오.
아!
플래시 많이 쓰더라고.
왜 때려요? 아니, 아파서 때리지도 못해, 미친. 아, 존나. 이 단계, 아니, 이 단계 생존자임? 아니, 아파서 때리지도 못해, 미친.
거의 열두 시면 따따이.
아니, 몇 대를.
아니면 멍멍이 뭐묘 좀.
아니, 이게 팔 잡고 가는 거 존나 웃김. 아, 진짜.
어? 전철 뭐야? 가자, 가자.
<laughs> 날아가는 거 봐. 가세요. 가세요.
고달프네요, 감시자의 삶이란.
이렇게 중복이
네.
바퀴?
많이 뜨는 거 같냐?
그래도 용병 환자 뉴픽인데?
설마 근데 인격 그거 맞아?
얘들아 보여줄게.
뭐야.
뭘 보여줘.
<laughs> 맵이 또 이 모양임. 아, 진짜 마음에 안 든다.
아, 바퀴 싫어잉?
아, 아, 개웃겨, 미친.
바퀴 뉴, 바퀴도.
아, 나 막, 와, 막 굴러다녀, 나 진짜.
<laughs>
미친. 아, 꺼지세요, 씨발. 아, 진짜 싫어. 아, 저 하지 마. 아, 저 죄송하니까 저, 아, 저, 저한테 오지 말아주세요.
어씨, 깜짝이야.
저 죄송해요.
아, 존나 웃겨.
씨발, 존나 싫어. 아, 역겨워.
아, 저기요, 저기, 저기, 저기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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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둥글게 둥글게 둥글게
<laughs>
아, 니마 오셈.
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는.
내가 가시 빼드릴게요.
얘가, 얘네 가시 빼는 거 개웃기네.
픽 세 명인데? 바퀴 환자 용병.
아, 바퀴. 쟤 생각 좀 되게 쭈글쭈글하게 생기지 않았나? 아닌가?
죽을 죽. 비티 그냥 좋아 죽는데.
<laughs>
아이씨, 더 병막
어?
어이구.
왔는데요, 비티님?
난 어차피 아도 없어.
뒤 좀만 더 돌아봐.
제발! 나이스.
문으로 달려, 문으로 달려. 커버해줄게.
나가자!
어허.
흥분, 흥분이요?
나
흥분을 왜 들고 왔어? 이 퍼포먼스용 스펠
응, 응.
피발 스펠은 왜 흥분이냐고.
뭐죠?
<laughs>
와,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 들고 왔.
쉽지 않다, 쉽지 않아.
아, 나 이거 그만하고 싶은데.
<laughs> 또 험가.
오, 뉴픽 둘이다. 꾸꾸 샤먼, 셀마 조커. 뭐야, 저한테 안 오시네? 아니, 오시네. 어,
어,
아이고.
바로 오셨네?
어이구.
아이고. 아이고, 왜 갑자기 저한테 화풀이를. 왜, 왜 저에게, 왜 저에게 화풀이를 하시나요? 오, 무서워라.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심장 아프다. 아, 심장 아파.
공포게임 하세요?
네. 너무 무서워요, 저 지금.
웃기네. 어유, 어유, 어유. 뭐야. 어휴, 와, 이거 돌아갔네.
<laughs>
갑자기 한순간에 뻥튀기가 됐어. 비티니 괜찮나요?
넵.
뭐야, 왜 여섯 시야?
그것이 킹 험가니까.
미쳤다잉?
찌릿찌릿.
<laughs> 평가 뭐야, 방금. 어, 켜켜켜켜켜켜. 저저저저저저저 잠시만.
뭐야?
어, 가자. 나이스.
샤먼은 사기다.
인정. 샤먼은 너프 해야 된다. 걔 날먹.
자,
와.
뭐야, 게임이 멈췄는데?
뭐야? 나 튕겼어.
뭐야?
뭐야?
뭐야, 나도 튕겼는데?
나도 멈췄는데?
뭐야?
뭐야?
그래도 실수 한 번밖에 안 했어.
응?
뭐야, 왜 단체로?
뭐야? 왜 튕겨?
엥.
뭐야, 나 게임 안 들어가. 아,
아니, 잘,
점검했어?
들어가진다.
아니, 아니, 들어가지긴 해.
안 돼.
갑붕킹 레전드.
갑자기, 갑자기 튕기고 난리.
이백 단서 들어오겠군.
<laughs>
찍찍하네. 아, 뭐야? 잘못 눌러서 설치됨. 싫어?
침착해. 죽을 수 있어, 그거.
그럴 수 있다고?
네.
이건가?
그 큰 버튼 말고 작은 버튼 누르면 죽을 수 있어.
어! 아니, 미친. 오지마, 기생한 놈. 아씨, 뭐야, 순찰자. 아, 셀마가 알려줬으면 안 됐어. <laughs> 아, 오잖아! 아, 싫어. 아.
아니, 자기 기겁하는 게 개웃김.
진짜 개지랄하는 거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? 오, 어, 어, 어,
어제, 어제, 어제. 꼬마는 평생 병신이지롱. 아, 저도 병신이었어요.
보잉.
어, 오, 나가나요? 오, 나갔어요.
와우.
예.
<laughs>
좋아요.
아, 뭔가 계속 똑같은 픽만 나오니까 재미가 없네. 지금 안 나온 게
나왔어.
야만인 안 나옴.
어.
공군도 안 나왔다.
어, 어, 맞아.
잼민이.
어, 잼민이도 안 나왔고 바텐더 나왔나?
안 나왔어.
안 나온 듯?
모낙도 안 나왔고.
음.
항공가랑.
어, 한 공간 안 나왔어.
그 외에는 다 나온 거 아닌가?
아우, 우리 많이 했구나. <laughs> 개 많이 했네.
음.
<laughs>
네, 여기까지입니다, 님들. 충전이 없어요.
아.
에이요.